안녕하세요. bona international입니다. 일반적으로 광케이블을 이용한 연결은 송신, 수신 두 개의 광섬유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광섬유 두 개를 이용한 연결은 상대적으로 비용도 비싸고 설치도 까다롭습니다. 한 개의 광섬유를 이용한 연결은 두 개의 광섬유를 이용한 연결에 비해 비용도 저렴하고 설치도 쉽습니다. 한 개의 광섬유를 이용한 연결 원리는 한 개의 광섬유에 다른 두 가지 종류의 빛을 이용하여 송신, 수신을 하는 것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지금 나오고 있는 설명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천삼백십 파장과 천오백오십 파장을 사용하는 광컨버터와 광모듈 제품이 있습니다. 천삼백십이 송신이면 반대편은 천삼백십을 수신으로 받는 제품, 이와 동시에 천오백오십이 송신이면 반대편은 천오백오십을 수신으로 받는 제품들을 한 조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아울러 천삼백십과 천오백오십 파장은 싱글모드 광섬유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개의 광섬유, 즉 일 코어 광컨버터 한 조를 이용한 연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